한낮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광주의 한낮 기온이 28도 안팎까지 올랐는데요. 이번 주 내내 평년 기온을 웃돌아 덥겠습니다. 모레까지 29도, 금요일에는 30도로 가장 덥겠고요. 일요일에 비가 내리며 조금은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 하늘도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자외선 지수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모자나 선글라스 착용하시면 좋겠고요. 오전까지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지역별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담양 29도, 장성 28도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여수의 한낮 기온 24도, 곡성과 구례 29도로 덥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26도, 영암과 강진 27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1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주중에 계속해서 맑고 덥다가 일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오전까지 비가 내리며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